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배틀가레가라는 물건을 들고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좀 무슨 어디 잡상인 같죠? 오늘은 요 슈팅 게임을 오픈 케이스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제가 아는 슈팅 게임이라고는 사실은 별로 없어요. 저는 그렇게 슈팅 게임에 그렇게 소질이 있는 편도 아니고 1942 같은 거 하면은 저를 못 찾아서 죽어요. <laughs> 신랑이 아주 흥미롭게 collecting하는 걸 지켜봤었는데 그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역시 그라디우스였죠. 배틀 가레가에 대한 정보는 사실 별로 잘 없어요. 이게 두 개가 똑같은 것 같은데 패키지 디자인이 좀 다르죠. 근데 이거는 개봉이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러면 100% 이건 콜렉터들이 포장을 뜯지 않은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거는 어쨌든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니까 이건 소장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. 패키지 보니까 같은 물건인 것 같은데 플스4용 패키지가 보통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잖아요. 아크시스템 워크에서 제작을 해서 배포를 했나봐요. CD가 들어있는 모양을 보니까 뭔지 알 것 같아. 얘랑 얘랑 똑같네요 지금. 그래서 이게 양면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. 그래서 얘를 뒤집으면은 이제 또 이쪽 면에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끔 되네요. 이 옆쪽에 지금 보면 좀 특이할 만한 사항이 요 플스4라고 적혀있는 라벨 부분이 조금 다른데요. 여기는 이제 노란색으로 요렇게, 요게 무슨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자막 달면서 저희 신랑이 알려줄 거예요. <laughs> 노란색으로 이렇게 써있는데, 근데 솔직히 이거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멋은 없네요. 이쪽이 훨씬 더 깔끔하지 않나요? 근데 너무 글자가 쓸데없이 커진 것도 있고 좀 자간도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디자인적으로는 별로 훌륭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건 소장용이니까 저리 가라 그러고, 던지면 또 혼나니까 우리 신랑한테 잘 이렇게 놨어요. 안쪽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. 얘네는 엽서가 들어있는데 제가 이렇게 만져보기에는 얇은 종이는 아니에요. 적어도 한 240g 이상은 될 것 같아요. 종이 재질은 제가 알 수가 없고, 왜냐면 저는 지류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지류 알못입니다. 게임 도중에 인게임 내 이미지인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 어디다 써먹지 이거? 뒤에 엽서 써가지고 보내나? 그럼 그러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어디다 써먹죠? 아무튼 이거는 사운드 트랙이 들어있나 봐요. 안쪽에. 그리고 이제 친절하게 게임을 시작하는 법 이런 거 써있어요. 근데 이런 거 보고 게임하시는 분들 있나요? 보통 이거 <laughs> 안 봐도 그냥 본능적으로 하잖아요. 하시는 분들은, 게임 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던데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해요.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1941 하면은 본능적으로 저를 못 찾아서 죽거든요. <laughs> 근데 다른 분들은 되게 잘하더라고요. 특히 저희 신랑도 되게 잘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가 모르겠어요. 진짜 무슨 완전 신의 컨트롤이야. 아무튼 이런 것들이 들어있네요. 이 아래 있는 거는 제가 설명을 들었어요. 이거는 일본판이라고 설명을 이미 들었기 때문에 얘는 이제 한국판이고요. 대충 들은 거에 의하면 다른 나라에는 다운로드판밖에 안 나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좀 귀하다고. 한국판으로는 유일하게 패키지가 나왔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후면을 살펴볼 건데요. 후면 디자인 너무 대충 하신 거 아닌가 이거? 좀 뭔가 좀 너무 느슨하게 디자인하신 느낌이 나지 않나요? 이거 뭔가 컨셉인가? 살짝 뭔가 좀 애매하게 보이게끔 하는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되신 건지. 아무튼 이렇게 비행기는 되게 멋지네요. 저의 머리에서는 비행기라는 <laughs> 말밖에는 떠오르지 않는데 전투기, 전투기, 아 맞다, 전투기, 전투기 정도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이제 보면은 연방의 차기 주력 전투기로서 개발된 외인 현지 뭐 어쩌고 마지막에 장렬이래요. 이거 너무 일본어체인데? 막 그거 같지 않아요? 번역 제대로 안 돼가지고 마지막에 되게 웃기게 나오는 번역어투로 막 그냥 이렇게 탁 나온 그런 직역돼서 나온 그런 웹문서 보는 것 같아서 살짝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아무튼 배틀가레가 한국 정발판이었고요. 이거는 일본판이라고 해요.